안녕, 어서 들어오고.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이천이십이 학년도 삼월 이십이일 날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수능시험을 이렇게 출제한다 라고 해서 이렇게 알려줬어. 그럼 우리는 이대로 공부하면 되잖아. 고등수학의 궁극적인 목적은 뭐야? 수능을 잘 봐서 대학을 잘 가는 거지. 그러면 우리는 수능을 잘 보기 위해서, 즉 고등학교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힘이 있어야 되겠네. 그게 무엇인지 우리가 알아보고, 초등학교, 중학교 때 잘했다가 고등학교 때 못했던 친구들이나 초등학교, 중학교 때 못했어도 고등학교 때 이렇게 공부하면 만회할 수가 있거든. 그래서 우리가 그러한 방법을 한번 알아보자고. 어떻게 써있지? 첫 번째, 단순 암기에 의해 해결할 수 있는 문항이나 지나치게 복잡한 계산 위주의 문항 출제를 지양하고, 여기까지 먼저 잘라서 보자고. 단순 암기. 우리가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나 단순히 암기해도 그 사고가 어렵지가 않았기 때문에 어땠어? 그냥 문제를 우리가 쉽게 맞출 수가 있었어. 그래서 그 문제들을 맞히고 어, 나 수학 잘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었을 거야. 그러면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래서 단순 암기에 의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항, 이런 문제들은 우리가 지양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단순 암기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개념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우리가 이해하고 그거를 선생님처럼 설명할 수가 있어야 돼. 그렇지 않게끔 공부하는 친구들은 잘못된 거야. 알겠어? 그 다음에 어, 지나치게 복잡한 계산 위주의 문항 출제를 지양한다라고 했지. 지나치게 계산이 복잡한 거는 과거 수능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 이십 년도 그때 당시에는 문제들이 킬러 문제가 굉장히 연산까지 복잡하게 냈어. 그런데 지금 수능이 이제 이십 년도 이후 거부터는 그렇게 출제는 되지는 않거든. 그래서 과거 문제를 봤을 때 와, 이 계산까지 어떻게 이렇게 하나 생각하는 것도 물론 힘들었는데 계산까지 굉장히 복잡하게 냈는데 그런 문제는 우리가 이제 출제를 안 한다. 그리고 이제 중요한 말이 나와. 뭐라고 써있지? 계산, 이해, 추론, 문제 해결 능력을 평가할 수 있는 문항을 출제한다. 이런 말이 있네. 그치? 어, 그러면 우리가 하나씩 이거를 살펴보자고. 구체적으로. 계산이 뭐야? 연산이지? 그치? 근데 연산을 할 때도 우리가 어떻게 한다? 지나치게 복잡한 건 안 한다고 했어. 그래도 어느 정도는 복잡은 해. 그래서 그러한 계산 능력이 첫 번째로 우리가 되어 있어야 되겠지. 이런 계산 능력은 초등학교, 중학교 때 연산책들 있지. 그런 연산책들을 여러분들이 해봤으면 알 거야. 반복된 문제들이 있잖아. 그치? 그런 것들을 반복했던 이유가 뭐냐면 그런 계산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그런데 지금 만약 내가 고등학교 때 그런 계산 능력을 배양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러면 시중에 나와 있는 문제들이 있잖아. 그 문제들을 천천히 또박또박 쓰면서 실수를 줄여나가면 그런 능력은 그래도 우리가 극복해 나갈 수가 있어. 시간은 걸리더라도. 그래서 이러한 계산 능력이 굉장히 먼저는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해 능력이야. 그치?
그 뜻을 이해해야 돼요. 어떤 문제가 출제가 됐는데 그 말을 이해를 못하면 우리가 해결할 수가 없겠지. 그치? 그래서 어떤 용어랑 그 뜻들, 그치? 여기다 써볼까? 용어에 대한 이해와 그 다음에 뭐다? 뜻. 이런 것들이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그 문제를 이해하고 결론적으로는 이 계산을 해서 해결할 수가 있겠지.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추론 능력이야. 추론의 대표적인 것은 수열이라는 데가 있거든. 고등수학에 가면 수열 파트에서 추론 능력을 우리가 크게 배양할 수가 있는데 요런 거야. 초등학교 때 우리가 아마 배웠을 건데 일, 삼, 오가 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네모를 하고 구, 십일, 십삼 요렇게 우리가 갔다. 그러면 요게 얼마겠어? 칠이라는 거 알겠지? 그치? 수학은 이렇게 규칙적인 나열만 우리가 출제하고 있거든. 그래서 이러한 추론 능력을 배양할 수 있는 거, 이걸 원하는 것이고. 이해되겠어? 아, 그 다음에 문제 해결 능력. 이 문제 해결 능력은 우리가 실생활에서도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마다 순간순간 판단하잖아. 그런 능력을 우리가 배양할 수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수학적으로 문제 해결 능력을 보는데 요거는 우리가 어떻게 한다? 단원과의 통합을 한다. 단원과의 통합을 해. 그래서 어떤 개념이 있으면 뭐 고등학교 상의 뭐 집합이라는 개념이 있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 어, 수학 일 회, 그치? 이 학년 때 배우는 거에 뭐 수열이 있다. 그러면 그런 단원들끼리 통합을 해서 문제를 우리가 출제를 한단 말이야. 그러면서도 어, 이 네 개가 다 섞여서 나올 수도 있어. 그러면 이런 단원들이 더 많으면 많을수록 더 킬러 문제에 가까워지겠지. 그치? 그리고 이 문제 해결 능력 문제가 들어가면 좀 더 준킬러나 킬러 문제에 가까워진다. 요렇게 우리가 보면 돼. 알겠지? 아, 그래서 어, 우리가 고등학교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는 이 네 가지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 알겠지? 이게 제일 중요했어. 그리고 여기 한번 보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대한 수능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이천십오 개정 수학과 교육과정에 따라 이수한 수학 과목의 개념과 원리 등은 출제 범위에 속하는 내용과 통합하여 출제할 수 있다. 그치? 그래서 우리가 단원과 단원이 통합돼서 출제한다라는 거. 선생님이 얘기한 그런 단원과의 통합. 그래서 그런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야 되겠고, 수학 영역은 수학 일, 수학 이, 확률과 통계, 미적분, 기하 과목을 바탕으로 출제는 되지만 고일 내용도 우리가 어떻게 해서 알게 모르게 들어가 있다라는 거. 그치? 그래서 그런 내용으로 우리가 어, 어, 수능은 출제되고 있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고등학교 학교 시험도 잘 보기 위해서는 이러한 능력을 배양해서 학습을 해줘야 돼. 왜냐하면 학교 선생님들이 학교 내신 칠 때도 어떻게? 기본적으로는 수능 수학에 있는 문제들을 보면서 우리가 문제를 출제하고 계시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능력을 꼭 키워주면 좋을 것 같아. 어, 이렇게 말로만 하면 약간 추상적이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에 본 수능 문제, 그치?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 수학이지? 그 문제들을 한번 예로 가져와 봤어.
이 사 번 문제 한번 보자고. 그건 삼 점짜리네. 참고로 삼 점짜리는 총 열네 문제, 사 점짜리는 총 열세 문제, 이 점짜리는 총 세 문제에서 백 점이 기준이야. 그 중에서 이제 삼 점 문제를 보자고. 그러면 삼 점짜리는 그래도 사 점보다는 좀 쉬운 문제잖아. 그럼 어떠한 능력을 원하는지 한번 보자고. 다항함수. 그럼 다항함수라는 이 용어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되겠고, 그치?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거라고 정의를 했어. 그치? 그래서 요렇게 정의가 되어 있네. x제곱과 에프엑스가 곱해져 있는 것이지. 그치? 그러면 우리가 곱의 미분에 대해서 물어봤구나. 요런 뜻일 거야. 그리고 이러한 단서가 있고 미분을 해서 결론적으로는 해결할 수 있는지, 그치? 그래서 계산 능력까지 어, 확인해 봤다. 이렇게 우리가 보면 돼. 그치? 그래서 여기서 어, 대표적으로 쓰인 게 뭐다? 이해 능력과 계산 능력. 어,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도 들어갔다라고 봐도 돼. 그래서 항상 복합적으로 네 개가 들어가 있지, 딱 얘네들이 구별돼서 딱 문제가 항상 출제되는 건 아니야. 알겠어? 어, 그래서 이 네 가지 능력들이 항상 거의 다 어, 적절하게 조화가 돼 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주고 학습을 해줘야 돼. 그리고 십이 번 문제도 이거를 봤을 때 어떻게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다. 아, 그러면 우리가 수투 단원의 연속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요 절대값 있지. 절대값에 대한 개념을 이해 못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겠지. 아, 그래서 우리가 절대값에 대한 개념과 그 다음에 이러한 범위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용어 열린 구간이란 이런 용어에 대한 이해가 안 돼 있어도 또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겠지. 그 다음에 적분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야 되겠고, 그걸 이용해서 계산까지 잘 하는지 안 하는지 물어본 문제다. 맞아? 아, 그래서 요 문제도 계산 능력, 이해 능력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네. 그 다음에 십오 번 문제를 보면 요거는 대표적인 수열 문제야. 그치? 그래서 모든 항이 자연수이고 이걸 했을 때 에이 구의 최대 최소라고 했고, 어, 일곱 번째가 있는데 궁극적으로는 아홉 번째에 대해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지, 수학적 귀납법에 대한 문제이긴 하거든. 귀납적 추론 능력에 대해서. 그래서 요런 문제가 우리가 출제를 했는데 요런 거 어떻게 규칙적으로 나열해 보면서 해결해 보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추론 능력과 계산 능력. 그치? 그리고 당연히 문제에 대한 이해는 확실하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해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가 아, 이런 식으로 출제하는 거구나. 어, 참고로 또 얘기하면 이 객관식 십오 번이 객관식 문제 중에서는 그래도 좀 어려운 문제에 속한다. 이렇게 보면 돼. 그리고 이십이 번 문제, 이거는 단답형에 대해서 공통문항 중 가장 어려운 문제라고 보면 되고, 선생님이 요 네 문제만 어, 요렇게 준비를 했거든. 나머지 이제 이십삼 번부터는 선택 과목이기 때문에 어, 이십이 번까지가 공통이고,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준비를 했고, 요 문제도 한번 볼까? 연속이라는 개념이 있고, 그 다음에 먼저 천천히 읽어봤을 때 삼차함수라고 있어. 그치? 그럼 미분에 대해서 우리가 삼차함수에 대한 그림도 그릴 수 있어야 되고, 연속에 대한 또 정의를 알고 있어야 되겠고, 여기 또 읽어보니까 또 뭐가 있어? 다조건에 합성함수에 대한 개념도 알고 있어야 되겠지. 그치? 그래서 각 단원간이 다 어떻게 된다? 통합적으로 해서 문제를 물어본다. 그렇기 때문에 문제 해결 능력, 계산 능력, 그치? 그 다음에 이해력, 요런 것들이 어, 밑바탕이 되면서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아, 그러한 능력들을 다 배양해 줄 줄 알아야 되겠구나. 그치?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야? 먼저 개념을 확실하게 정의해야 되겠다. 그치? 문제도 정확하게 읽어야 돼. 문제를 정확하게 읽기 위해서는 독해력을 여러분들이 키워야 되겠고, 그 다음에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정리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선생님처럼 설명할 수가 있어야 돼. 알겠어? 그래서 어, 요런 식으로 백지 테스트라고 있는데 아예 백지로 쓰는 게 더 좋아. 근데 거기까지 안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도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것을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지도는 하고 있는데, 이런 blank들에 대해서 어, 쓰면서 백지로 정확하게 쓸 줄 알아야 여러분들 거가 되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학습을 하면 어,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가 될 거고, 근데 이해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고 했지? 이해하고 계산도 잘하고, 그 다음에 또 뭐야? 문제 해결 능력, 그치? 그 다음에 추론 능력도 있는데, 문제 해결 능력을 또 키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본인이 많이 풀어봐야 돼. 그래서 본인이 많이 풀어보기 위해서는 인터넷 강의에서 뭐 선생님들이 설명을 잘해주지만 설명을 듣기 전에 개념을 확실하게 잡아 있으면 여러분들이 스스로 문제를 풀고 그 강의를 들어야 된단 말이야. 그냥 그거를 생각하지 않고 가서 필기하는 친구들 있지. 그런 친구들은 그냥 영화 감상하는 거랑 똑같아. 아무 의미가 없어. 알겠어? 그래서 반드시 스스로 생각해서 최대한 풀어보고 그 강의를 듣고 그래야지만 여러분들 거가 되면서 소화가 될 거야. 그래서 수학을 잘하기 위해서는 궁극적으로 스스로 많이 생각하는 친구들이 고득점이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바탕으로 해서 꼭 공부하도록 해. 알겠지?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때도 수학을 잘 하자고, 이러한 방식으로.